안녕하세요. 느낌있는 유화의 방주형입니다. 이번에 함께 할 작품은 김홍도의 백매를 모사할 것입니다. 이렇게 배경을 한 다음에 연필로 스케치를 했어요. 그래서 거의 한 번에 끝내야 돼요. 이렇게 수묵화라서 막 위에 또 칠하는 게 그렇게 잘 안 맞아요. 페트롤을 많이 묻혀서 이렇게 꼭 안을 칠해주세요. 꽃을 할 때도 꽃잎의 방향을 생각을 해서 이렇게 넘길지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옆으로만 할지, 자, 이 정도 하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살짝 갈색 느낌이 날 거예요. 살짝 어, 번트움버를 살짝 섞은 색을 넣으니까 한결 고상하죠. 흰색을 했을 때하고 좀 달라요. 김홍도의 백매처럼 좋은 작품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